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아, 오늘은 송파 리센츠 현장, 예, 아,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단열, 예, 아주 그냥 할 수 있을 만큼 빵빵하게. 대신에 이제 단열을 할 때 중요한 거는 빵빵하게 하는 건 이제는 기본이에요. 예, 여기도 이제 피에프 보드 이용하고 어떻게 해서든 그냥, 예, 빵빵하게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그거죠. 공간을 단열재 때문에 이 자꾸 <laughs> 예, 좁아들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센스 있게, 예, 해야 된다라는, 예, 그런 것들. 그래서 음, 여기는 이미 이제 단열이 다 된 겁니다. 그래서 단열을 쭉 밀고 나갈 수도 있지만, 예, 여기에서는 끝까지 가진 않고요. 왜냐하면 여기 이제 그 목공팀께서 이제 확인해 본 결과 벽이 이제 여기 나오고 조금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예, 떡으로 했다가 에프엠으로 해서 이렇게까지 온 거예요. 예, 특히 이제 요 부분에 있어서는, 예, 짱짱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예, 좀 센스 있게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요 부분, 요거 보이시죠? 예, 요거 그냥 단순한 열반사가 아니고 그 피에프 보드에 붙어 나오는, 예, 그래서 요게 지금 피에프 보드로 지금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뭐 글라스 울 집어넣기도 하고 뭐 그냥 그런데 글라스 울도 요즘에 안 쓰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단열재로 넣어가지고 중간에 가벽 하나 만드는 것도 짱짱하고 쫀쫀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왔던 거랑은 또 모양이 달라졌죠. 한번 보시죠. 여기도 이렇게, 네, 이렇게. 그래서 방문 같은 경우에는 좀 넓게 세팅을 했어요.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여기 이제 히든 도어 개념으로 들어가 가지고 열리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름으로 이제 여기 마감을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무 몰딩, 예, 무 몰딩으로 들어가고, 공간이 아무래도 조금, 예. 그래서 폐기물은 이런 식으로 우리 그 목공 팀장님께서 목공팀에서 이렇게 폐기물을, 예, 쌓아놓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피에프 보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여기 피에프 보드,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피에프 보드는 제 생각에는 앞으로는 주류가 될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유통 단계에 있어서도 좀 많이 올라와 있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는 걸로. 예. 그리고 중간에 여기다가 일괄 스위치를 한번 할까 하셨는데 안 하시는 걸로 선택을 하셨어요. 보통 일괄 스위치 말씀하실 때 조금만 더 이제 미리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타이밍을 좀 놓치기도 했고, 그리고 여기는 일괄 스위치가 굳이, 예, 없어도 괜찮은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고객님께서 이제 주문해 주신 거, 요, 요거, 요거 소변통.
요거 보이시죠? 예, 요게 쿠팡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뚜껑 덮어놓을 수가 있으니까 이 소변 냄새도 안 나고, 예, 깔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그쪽 한번, 예, 이쪽에서 요거를 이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여기가 지금 피에프보드 들어가는 거잖아요. 요게 이제 화스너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대로 박아놔야 밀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작업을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어, 그전에는 그냥 실리콘이라든지 뭐 본드 같은 걸로 그냥 이렇게 축 하다 보니까 나중에 얘 움직이고 하다 보면 얘가 툭 떨어져 가지고 속에서 덜렁덜렁 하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확하게 화스너 요거 하나, 둘, 셋, 넷, 네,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이 안에다가도 이제 폼을 아직 안 썼는데 폼 이제 쏙 쏘는 겁니다. 그래서 월드 폼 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터닝 도어 들어가고요. 터닝 도어 설치할 때도 어, 보통은 디테일 그냥 가볍게 들어가시는 공사에서는 목공이 할 필요는 없어요. 예, 문 세워 놓고, 예, 그렇게 해도 되는데, 목공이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단열이라든지 면을 잡고 이제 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 예, 이런 것 때문에라도, 예, 목공에서 하게 됩니다. 예, 도어 설치하는 거는. 그리고 목공팀이 워낙 도어 설치는 이제 전문가기도 하시니까, 예. 그래서 공사로 봤을 때 좀 디테일 공사가 된다 그러면은 공정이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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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예, 여기에 설치할 공사를 미리 사전 작업을 한다거나, 예, 여기에서 해놓고 다 끝내지 못한 공사를 우리 또 다른 다음 공사에서 해준다던가. 대표적인 예가 이런, 예, 도어 설치하는 거. 그래서 어, 하여튼 뭐 요런 거는 이제 현장에서 좀 운용의 어떤, 예, 미를 좀 발휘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컨설팅 받으시거나 뭐 제가 이제 시스템을 잘 만들어 드릴 때 그럴 때 잘 따라오시면 좋고, 그래서 어, 그 반셀프 하시는 분들, 예, 컨설팅 받으시는 분들 퀄리티가 같은 돈을 써도 야무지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똑같은 어, 단열을 한다고 해도 말 그대로 똑같은 게 아니라, 예, 제대로 에프엠대로 할 수 있는 팀, 예, 그거를 어, 좀 관리 감독해 줄 수 있는, 예, 감독관, 이게 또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안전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도, 어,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요 하부 쪽에도 단열 다 들어간 다음에 여기 합판으로 지금 세팅이 됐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기 바깥쪽에서 이제 열도 들어오고 냉기도 들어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좀 합판으로 이용해 가지고 좀 습에도 또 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세팅을 해주고, 여기 참 이 보드, 음. 베란다 쪽에는 이 보드가 괜찮죠. 그래서 요 아래쪽에는 지금 이 보드 세팅을 한 겁니다. 이 보드는 이 겉표면에 약간 딱딱한 느낌, 예, 그래서 도장 전용으로 나온 개념이긴 한데, 어, 이 보드를 하고서 도배 마감으로 하는 거는 좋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마법사 대표님이랑 이 보드를 붙여놓고 도배하는 게 괜찮냐라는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다가, 왜냐면 이 보드도 지금 단열재 붙여놓고 여기다가 마감재를 위한 어떤 이런 그 플라스틱 소재가 얇게 들어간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도배가 당기는 힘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잡아서 떼어가지고 나중에는 이 보드가 예, 중간에 이렇게 갈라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쪼개진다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 보드 사용은 가능하면 방 쪽에는 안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하신다고 그랬을 때는 이 보드를 하고 몰딩으로 코너를 그냥 덮어 버렸을 때는 그나마 좀, 네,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요즘에는 어, 무몰딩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요 표면 자재가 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예. 그리고 지금 요 피에프 보드도 사실 여기가 그렇게 야무지게 이렇게 짱짱하게 붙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뭐 중간에 화스너도 이렇게 넣고 있긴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피에프 보드가 가지고 있는 좀 뭔가 이렇게 접착력을 좀 높여야 되지 않나. 아니면 지금 접착력 문제라기보다도 이 지금 피에프 보드 중간에 들어간 이 기포, 발포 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좀 쉽게 부스러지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뭐 시공만 잘 해놓으면은 뭐 도배처럼 확 잡아 끌어 당기는 건 아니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봐도 여기가 조금 떨어지는 현상이 좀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중간에 폼 잘 싸가지고, 예, 메꾸고. 그래서 완벽한 자재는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는 현장에서 잘 꼼꼼하게 좀 챙겨주시는 게 좋은데, 하, 이 보드 붙이는 것도 그렇고 피에프 보드 붙이는 것도 그렇고 사람이 중요해요. 사람이. 예. 그냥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제가 어, 지역의 퀄리티를 나눈다라기보다는 음, 지금, 예, 그 외부에서 또 섭외해가지고 지금 들어와서 지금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제 음, <laughs> 음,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거예요. 예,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거고, 대신에 기준을 잡아드리면 되겠죠. 예, 저희 쪽에서 기준을 잡아드리고, 어, 대신에 이게 묘합니다. 내가 돈을 지불하고 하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또 그러지도 않아요. 예, 기술자 영역은 또 그분들만의 이 프라이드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그게 필요해요. 그 조금 음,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게 좀 더 이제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제가 방송에서는 이렇게 대놓고 얘기할 수 없는 이야기를 조금씩 조금 하는데 어, 어떤, 예, 제가 잘 쓰는 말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죠? 예, 그래서 예, 가능하면은 정확한 공사 시방서를 좀 제시해 주시는 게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안 하거나 못 하거나 자재 수급하기가 어렵다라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예, 장비가 없다라거나, 하다못해 지금 이거 화스너 저 구멍 뽕 해가지고 박는 거 있잖아요. 저기, 예, 여기 지금 뽕 뽕 뽕 뽕. 예, 이것도 장비가 없으면 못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장비도 목공팀에서도 피에프보드 수요가 있으니까 준비해가지고 다 이제 하시는 건데, 어, 이거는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아, 이제 피에프보드가 올라온다. 그러니까 장비도 준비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 해가지고 그 히스토리를 그 현장에, 예, 그걸 쭉 따라오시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뭐 유행하는 뭐 공법이라든지 요즘 이게 뭐 에프엠이다 하는 어떤 그런 공법이라든지 다양한 디테일에 맞춰가지고 장비도 그렇고 마인드셋도 그렇고 경험도 그렇고 그걸 자꾸 쌓아 나가시는데, 어, 단타로 만난 분들이 그런 마인드셋과 준비가 되어 있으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현장이 어려워요. 예. 그러면은 그때는 또 이제 제가 역할을 잘 해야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다. 예. 근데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어, 예, 기준치에 맞는 어떤 그런 개념으로 어, 디테일은 조금 다를 수는 있긴 하지만, 예, 잘 완성이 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영상에서 보여, 제가 영상을 지금 매일 해서 이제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꽤 많이 올리는 것 같긴 해도 실제로 영상에서 하지 못, 하지 못할 말들, 예, 보여드리지 못할 어떤 그런 부분도 조금 있죠, 있어요, 다. 그래서 그런 거는, 어, 저희, 저한테 이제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인테리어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게 되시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는 어, 적당히 걸러서 여러분들이, 예, 잘 따라오시면 되고, 근데 이 영상만 보셔도 충분히, 예, 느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잘 완성을 좀 해나가고 있고, 어, 모든 걸 다 살릴 수 있는 건 아니고 모든 걸 다 죽일 수 있는 건 아닌데 상태를 봐가면서 현장에서 능동적으로 좀 대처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어, 감안해가지고 좀 따라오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